제 이름은 장씨입니다. 저에게는 제 목숨과도 같이 귀한 아들과 며느리가 있었죠. 손자를 본 기쁨도 잠시, 아들을 잃은 슬픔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죠. 아들이 죽은 건 불과 며느리와 결혼하고 이 년 만이었습니다. 모든 게 제 탓 같았습니다. 차라리 제 목숨을 가져갔으면 했습니다. 매일 술을 마셨고 그런 나를 말리는 며느리가 눈에 나에 대한 원망인지 며느리에 대한 원망인지 저는 매일같이 며느리를 때렸습니다. 누군가 이에 대해 비난한다면 달게 받겠습니다. 제가 누군가에 의해 죽기 전까지는 말이죠.